7호 LHPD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가성비 넘치는데 감성 오지는 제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빛이 이렇게 약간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죠. 약간 핑크 계열이랑 블루 계열 이렇게 두 개를 틀어놨는데 바로 인테리어 간접 조명입니다. 이게 바 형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길이가 한 120cm 정도 되고요. 밝기가 굉장히 밝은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. 말 그대로 간접 조명, 그러니까 인테리어용으로 이렇게 좀 간접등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. 그래서 뭐 컴퓨터 책상이나 이런 데 모니터 뒤에 이렇게 간단하게 전원만 꽂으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. 이거를 저는 인테리어용으로도 쓰려고 샀지만 혹시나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 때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. 그래서 구매를 했거든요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사실 4,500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약간 이렇게 사기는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? 이렇게 예. 어쨌든 상술? <laughs> 4,500원은 아니고요. 어댑터가 무조건 필요해요. 전원이 들어와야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댑터까지 포함을 하면은 개당 9,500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뭐 비싸진 않죠. 그렇다고 4,500원 보고 들어왔는데 어댑터까지 하면은 저렴하다는 느낌은 좀 덜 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치만 인테리어 효과로도 아주 감성 좋고 이렇게 촬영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사진도 한번 아주 짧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나쁘지 않은 결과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두 개만 써서 촬영을 해봤었는데 제가 지금 구매한 게 총 5개거든요. 그리고 5개를 좀 적절하게 활용을 하면은 조금 더 괜찮은 사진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이렇게 인터뷰 촬영이나 유튜브 촬영할 때도 활용을 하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불편한 거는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요. 그래서 어댑터를 꽂아서 꽂으면 그냥 바로 불이 들어오는 그런 형태인데 리모컨을 또 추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리모컨을 통해서 on off를 할 수 있고요. 밝기 조절이나 이렇게 깜빡이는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리모컨까지 구매를 하면 이제 10,000원이 넘어갑니다. 한 14,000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. 그렇지만 이제 조작이 편하고 콘센트를 꽂았다 뽑았다 할 필요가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. 색깔은 10가지 정도 되고요. 화이트 계열, 그 다음 핑크 계열, 블루 계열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저는 핑크 계열, 블루 계열, 그리고 그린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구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핑크랑 블루 계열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매를 하면 이런 클립이 같이 오거든요. 얘를 이용을 해서 천장이라든지 뭐 이런 데 나사를 박아 가지고 고정을 할 수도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딱 끼워 가지고 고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면 스탠드나 뭐 이런 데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은 해봤는데 아쉽게도 이 나사가 맞지는 않아요. 4분의 1인치 나사에 얘가 들어가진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할 때는 바닥에 눕혀놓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의자나 이런 데 기대서 <laughs> 활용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건 좀 아쉽죠. 이런 클립들이야 사실 추가로 나사 맞는 걸 구매를 하면 되니까. 근데 또 돈이 추가로 든다는 거, 좀 아쉬울 뿐이죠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인테리어용 간접 조명 한번 살펴봤는데요. 일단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, 그리고 바 형태의 설치가 아주 쉽고 간편하다는 거, 그리고 누구나 원하는 곳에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거, 거기에 저같이 사진과 영상을 찍는다면 메인으로 쓸 수는 없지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. 나중에는 정말 요거를 제대로 활용해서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싶고 사진도 제대로 한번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네요. 지금까지 멸치피디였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